오십삼 페이지 제가 읽겠습니다. 어, 이십육 장은 십 사람이 사울에게 다윗이 숨어있는 위치를 알려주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다윗도 사울이 진친 곳을 알게 되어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으로 갑니다. 때마침 사울과 부하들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아비새가 <clears throat> 사울을 죽이겠다고 하자 다윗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죽이는 일은 하나님이 금하신 일이라며 만류합니다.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아브넬에게 사울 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비난하는 말을 크게 외칩니다. 다윗의 말을 알아들은 사울은 자신이 잘못했으며 다시는 다윗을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이십칠 장에서 다윗은 블레셋 땅으로 피신합니다. 가드 왕 아기스는 시글락을 다윗에게 줍니다. 그곳에 머무는 동안 다윗은 남쪽의 여러 부족들을 공격해서 아기스의 환심을 삽니다. 아기스는 다윗의 전쟁복으로 인해 다윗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예, 이십육 장은 다윗이 또 사울 왕을 살려주는, 추격하는 사울 왕을 살려주는 다윗의 모습. 이십칠 장은 하도 사울 왕이 추격을 하니까 차라리 이스라엘 땅을 건너서 블레셋 땅으로 가면 적국의 땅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블레셋 땅으로 들어간 다윗에 관한 그런 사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의로운 인생이라도 고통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라도 고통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장 말씀 일 절 보십시오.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갔다. 또 사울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참 집요하지요. 사람이 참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다윗이 지칠 법도 하죠, 여러분. 잘못한 게 없는데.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사울 왕이 다윗을 집요하게 추격하고 다윗은 계속 거처를 옮기면서 도망가는 이 장면을 제삼자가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라고 생각할까요? 다윗은 하나님이 버렸나 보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저질렀나 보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서 저렇게 모진 인생 역경을 겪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다윗은 잘못한 게 없었습니다.
의로운 인생이라도 고통이 있고 어려움이 닥친다는 겁니다. 제일 대표적인 분이 누굽니까? 다윗보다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 아무런 죄가 없으신 하나님과 능력이 같으신 분인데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었다고 사람들이 평가할지 모르지만 그 평가는 잘못된 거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도 하나님 앞에 죄가 없어도 고통을 당할 수 있다. 내가 잘못해서 고통을 당하면 내 잘못인데 오늘 다윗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잘 믿으려고 몸부림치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데 또다시 어려움이 닥치고 또다시 악재가 오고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오면 숨이 턱에 턱턱 막힐 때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럴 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없어 그래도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다. 그래서 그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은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쓰신 것처럼 여러분에게 복을 주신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특별히 어렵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위로받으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더 굳건히 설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하소서. 누구의 연약함입니까? 사울 왕의 연약함입니다. 어떻게 또 쫓아옵니까? 집요하고 집요하고 또 집요하지요. 자, 여러분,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어제 이십사 장 말씀 읽을 때 엔게디 광야에 다윗이 있다는 말을 듣고 사울 왕이 추격하지요. 근데 사울 왕이 용변이 마려워서 굴에 들어갑니다. 다윗이 그걸 보았는데도 살려줍니다. 그리고는 사울 왕에게 내가 당신을 살려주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사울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자, 이십사 장 한번 볼까요? 자, 이십사 장에 보면 십육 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매, 제가 왕 당신을 죽일 수 있었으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는 말을 마침에 십육 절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웁니다. 다윗을 부르고 소리를 높여 울지요. 그리고는 마지막 절 보십시오. 이십이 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너의 손에 넘겼으나 너는 나를 죽이지 않았다. 고맙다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으로 끝이 나야죠, 추격이.
그런데 집에 돌아가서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 다윗을 또 죽여야 되겠다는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장 아까 읽은 말씀 이 절에 보면 다윗을 찾으려고 또 삼천 명을 데리고 추격을 시작합니다. 하, 참 인간이 모질지요. 참 연약합니다. 여러분, 사울 왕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처음에 그렇게 겸손하던 왕이 왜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자신의 사위인 다윗을, 잘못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할까요? 자, 중요한 요절 하나 볼까요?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다시 살려준 것이거든요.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대단히 잘못되었다. 내가 나를 봐도 내가 잘못됐다. 여러분, 이 내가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할 때 잘못되었다라는 단어가 원문으로 무슨 뜻이냐면 내 삶에 기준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왕이 봐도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왜 자꾸 사울이 내가 왕인데 다윗을 추격하지 않겠다고 해놓고 또 추격하고 또 죽이려고 하고 내 삶이 왜 이렇게 혼란스러울까? 왜 이렇게 잘못되었을까? 원문으로 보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다윗과 사울 왕의 차이입니다. 사울 왕은 기준이 없습니다. 자기 욕심이 엄밀하게 말하면 기준이 될 수 있겠죠. 다윗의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뜻의 기준을 딱 정하고 어려워도 그 길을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의 기준을 두지 않으니까 눈앞에 급급한 현실, 내 욕심, 내 희망, 내 권력, 이런 것만 자꾸 기준이 돼서 기준이 자꾸 흔들리니까 대단히 잘못된 거죠. 사울의 연약함의 중요한 원인은 하나님 말씀에 기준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번 주일날 설교할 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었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있었던 신앙의 물맷돌. 우리 신일교의 물맷돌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의 기준을 두고 살아야 잘못되지 않을 수 있다. 여러분, 이 교훈 꼭 기억하시고, 다윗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끝까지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두고 하나님께 기준을 두었을 때 고생이 다 하고 위대한 왕이 된 것. 또 한편 사울은 왕으로 부름을 받았으나 계속해서 악전고투하고 또 잘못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기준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정확한 기준을 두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살아가셔서 지금 비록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다윗과 같이 복받는 인생, 크게 잘 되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한 어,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소서. 모든 일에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소서. 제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죠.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소서. 그렇게 사울 왕이 집요하게 쫓아오니까 다윗이 지쳤습니다. 이십칠 장 보십시오. 일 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힐 것이다. 이러다가 언젠가는 내가 붙잡혀 죽겠구나. 차라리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나를 다시 찾다가 단념할 것이다. 그럼 블레셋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왕 사울이 쫓아오지 못할 것이니 사울 왕이 나를 추격하는 것을 단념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절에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 가드는 블레셋의 큰 다섯 성읍 중에 하나지요. 골리앗이 가드 사람입니다. 가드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갔다. 블레셋 땅에 들어간 겁니다. 아기스의 신하 노릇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들어가서 큰 고생을 합니다. 왜? 자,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앙숙 중에 앙숙이지요. 그런데 블레셋의 가드에 있던 아기스 왕의 신하로 다윗이 들어간 겁니다. 그럼 블레셋하고 이스라엘하고 전투가 벌어지면 다윗이 누구 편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아기스의 신하니까 아기스는 너 나랑 같이 이스라엘 전투하는데 가자, 이렇게 하면 다윗 입장이 참 어려워지지요. 동족과 전쟁을 할 수도 없고 아기스를 배반하자니 여기서 죽을 것 같고, 그게 사실은 우리가 내일 읽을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이십팔 장 일 절 보십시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아이, 어려워집니다. 다윗이. 아기스 왕은 참전하라고 하고, 참전하면 동족들을 죽여야 하고, 물론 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십니다. 자, 질문은 이겁니다. 왜 다윗에게 이런 또 다른 어려움이 생겼을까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일 절 보십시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게 잘못입니다.
어떻게 돼야 맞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가로되 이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끝까지 자꾸 다윗 왕, 사울 왕이 집요하게 추격하는데 제가 차라리 블레셋 땅으로 숨어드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니면 블레셋 왕에게 가서 말을 하고 블레셋 영토로 들어가는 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래야 맞는 건데, 다윗이 지친 건 이해가 되지만 다윗이 일 절에 보면 마음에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다윗이 스스로가 생각하고 하나님 뜻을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을 묻지 않으니 생각지도 않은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게 하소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교훈이 이 교훈입니다. 지쳤다고, 피곤하다고 기도하지 않고, 힘들다고 말씀 읽지 않고, 다 그렇게 산다고 신앙 중심의 삶을 버리고, 그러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다윗이 당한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마음에 생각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서 주님, 주님의 뜻이 이것입니까? 이것입니까? 주님 말씀해 주시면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가겠습니다. 그래야 어려움이 있고 위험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이십칠 장은 다윗의 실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항상 기도로, 항상 말씀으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교훈 세 가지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 잘 믿어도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사람 의지하지 말고 인간의 연약함을 핑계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모든 일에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우리 예수님 기도하신 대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오늘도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고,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이제 우리 칠, 팔월 다음 세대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가족들이 말씀에 바로 서도록, 또 우리 신일교회를 위해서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